영화라든지 드라마 이런 거 뭐 찍다 보면은 약간 무서운 경험 하지 않습니까?
배우들은 그런 경험들이 있더라고.
그럼 아니 왜냐면 그 그런 데를 또 좋아한대.
어.
세트장 이런 걸 또 좋아하고
진짜 사실은 있었던 게 문경 촬영장이 있어요, 저희.
음, 음, 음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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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경 세정 쪽에 촬영 끝나고 집에 오는데 누가 저한테 뒤에서 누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.
자주 가죠, 문경. 문경새재 쪽에. 예.
어깨를 치면서.
어.
그 뒤를 돌아봤더니 정말 아무도 없는 거예요.
분명히 어깨 치는 느낌이 있었는데.
네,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뒤를 돌아봤는데 진짜 아무도 없었어요. 그래서 너무 무서워가지고 집에 와서 문경새재, 문경에 대한 그 귀신이나 이런 걸 검색을 해봤더니 제가 왔던 그 길목이 귀신들이 많이 출몰하는 길목이었다.
응.
출몰하는 길목이었다.
근데 저도 이제 문경 촬영장 아까 이제 선배님 말씀하셨지만 그 괴담이 있는데 천구백구십 년도쯤에 영화, 영화 구미호라고 옛날에 있었잖아요.
응, 알죠, 알죠.
음, 맞아, 맞아, 있었죠.
구미호.
그게 이제 문경의 공동묘지에서 촬영을 했대요.
음,
했는데 어느 날 하얀 소복을 입고 머리를 풀어헤친 여자가 온종일 이렇게 무덤가에 앉아 있더래요.
음,
근데 또 현장의 스태프들이 바쁘잖아요. 막 분주하고.
음,
그 스태프분들이 저 보조 출연자는 왜 저기 앉아 있는 거야?
음, 음.
하면서 신경 안 쓰고 있었대요.
응.
근데 다음날 알고 보니까 그 어제는 보조 출연자를 한 명도 안 불렀던 날이었대요.
뭐야, 그러면 귀신이야?
진짜 그냥 다, 다, 다 보고 있던 거야.
아하.
아, 촬영하니까 그냥 쓱 구경 나오셨나?
오, 그렇나 보네.
이거 그냥 어.
아, 근데 내가 보니까 저 귀신이 짜증 나가지고 그냥 간 거야.
응.
아무도 자기를 보고 무서워 안 하니까. <laughs> 무슨 얘기인지 알지?
아, 그치, 그치.
어, 귀신은 좀 무서워해야 되거든요.
누가
그치, 그치, 그치.
이렇게 앉아있는데도 전혀 무슨 신경도 안 쓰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짜증이 나가지고.
조금 놀래줘야 되는데. 저 톡톡 친 것보다 이게 훨씬 더 나은데요?
아, 그러게요.
그런가요?
예.
음.
<laughs>
그런가?